너도 인마 나이 먹어보면 느낄 거야. 아, 씨발.
근데 나는 왜 못 느끼니? 아.
야, 얘네 뭐야?
<laughs> 뭘, 뭐야? 얼마 무셔라, 씨. 얼마 무셔라! 야, 뭐야 너는? 네 친구야? 어? 야, 친구야?
너 이리 와봐.
예. 왜? 왜? 너 싸우게? 아, 영화 같네. 좀 있으면 우리들이 다 얘네들 앞에서 무릎 꿇고 있겠다, 야. 너 싸움 잘해? 덤벼봐. 야, 덤벼봐. 어? 후, 덤벼보라고. 아, 피다. 씨발 새끼 봐. 방심하고 있는데 쳐? 어.
아, 저런 씨.
나봐! 나봐! 꼼짝도 하지 마. 건들지 말고. 어, 너 어디서 좀 놀았니? 씨발 새끼야? 어? 덤벼.